정말 반갑긴 한 거죠? <laughs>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시민과 함께하는 구리시 의장 권봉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오후 내내 교육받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민방위대 대장님으로서 또 하셔야 될 일들이 있으셔서 교육받고, 그리고 정말 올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동구동 주민들이, 우리 시민들이 어, 시의 행정과 관련해서 불편하지 않도록 가장 일선에서 수고해 주신 통장님들 덕분에 우리 시민들의 모든 일상이 잘 이루어졌고, 우리 여기 김근영 동장님 계시지만 시에서 하고자 하는 일들 잘 시민들에게, 주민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년에도 올해 잘하신 것처럼 우리 동구동 주민들이 편안하게 사실 수 있도록 통장님들께서 더 열심히 해주시리라고 믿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 구리시의회 의원 모두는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뭐 희소식 이미 들으셨겠지만 내년도 통장님들 활동비가 인상돼서 아직 뭐 완전하지는 않지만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고하신 것들을 나름대로 배려해서 했는데 늘 시장님이 다 했다고 그러고 다니셔요. 그게 절대 아니고, 여기 저 우리 김용현 의원님 앉아 계시는데 의회 여덟 명의 의원이 있는데 의장은 전혀 거기에 기여한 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의장을 제외한 일곱 명의 의원으로 구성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시장께서 편성한 예산을 승인해줘야 이게 되는 거였는데, 우리 혁혁한 공을 세우신 김용현 의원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오늘 여기 참석 안 하신 나머지 여섯 분의 의원들도 특히나 가선거구 나머지 세 분 의원님들 만나시면은 손 꼭 잡고 고맙다고 꼭 한번 해주십시오. 그래야 다음에 통장님들 처우 개선과 관련 예산안이 올라왔을 때 의원님들이 덜컥덜컥 승인해 주거든요. 그래서 여하튼 좋은 소식도 있고 올 한 해 참 고생하셨고 잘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송년회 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어, 리프레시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자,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